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효광 주식회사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에어하우스를 만들고 보급하는 곳인데요. 아직은 좀 낯설지요. 에어하우스. 재난시나 야외 활동, 또 군부대 작전에서도 야외의 그늘막 쉼터 내지는 임시 숙소가 아주 긴급히 요할 때가 많은데요. 그럴 때는 이런 에어하우스가 정말 요긴하게 쓰여진다고 합니다. 보통의 에어 텐트와는 어떻게 다른지, 또 어떤 구조로 만들어지는지 오늘 에어하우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창고인데요. 역시 이 에어하우스 회사답게 창고도 이렇게 에어하우스로 되어 있습니다. 요런 거는 이 에어빔이라고 그래요. 보통 건물을 H빔으로 짓는다면 여기는 공기를 통한 기둥이라서 에어빔 구조라고 해요. 그래서 요거는 에어빔 하우스가 되겠습니다. 예전에 코로나19가 엄청 난리가 났을 때 격리 발열 검사소 요런 걸 했었네요. 요런 시설물도 긴급 상황에서 즉시 현장에 투입하기에는 최고의 시설이죠. 요거는 색깔도 이쁘지만 모양도 참 이쁘지 않습니까? 이글루형입니다. 이글루. 왠지 에스키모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지 않습니까? 일단 이거는 내부의 시설은 없고요. 오늘 테스트 삼아 바람을 넣고 설치를 했다고 합니다. 와, 상당히 넓은데요. 이 부분은 화장실이 들어갈 자리입니다. 요렇게 화장실이 들어가고 내부가 이 정도 됩니다.
상당히 커요. 이게 엄청 넓습니다. 이렇게 창도 두 군데가 있습니다. 이 크기는 뭐 주문하는 대로 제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와, 높이도 그렇고요, 넓이도 그렇고 엄청난 넓이입니다. 이런 고리들은 안에 들어가는 시설물을 고정하는 용도로 씁니다. 이 위쪽으로 전기선이 지나갈 수도 있으니까 그런 용도로도 쓸 수가 있는데요. 고리 상당히 많죠. 지금 이곳은 에어하우스입니다. 따로 에어 기둥이 있는, 아까 에어빔 형식이 아니라 전체가 벽체가 전부 공기가 들어가 있는 에어하우스 구조입니다. 안에 내부 시설물을 채워 넣으면 어떤 모양이 될까요? 채워져 있는 에어하우스를 보러 갑시다. 자, 이 에어하우스는 사무실용으로 쓸 거라고 해요. 현재 내부 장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야, 침대가 들어가 있네요. 침대가 상당히 그때 튼튼합니다. 현재 이곳은 화장실 구조를 만들고 있는 현장입니다. 튼튼한 정도. 저는 문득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 개구장이 아이들을 키우기엔 정말 좋겠다. 이 벽에 부딪혀도 안 다쳐요. 예? 안 다쳐. 똥 튕겨 나옵니다. <laughs> 그런 부분은 좋겠는데요. 한편으로는 이 에어하우스가 정말 튼튼하냐, 불이 났을 때 확 불이 번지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을 할 수가 있죠. 제가 아까 에어하우스에 매달려 보니까 짱짱합니다. 그리고 벽체가 공기가 일정한 압력으로 꽉 차 있기 때문에 결코 웬만한 태풍에도 쓰러지거나 넘어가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 불이 잘 붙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재질이 정말 불에 타지 않습니다. 제가 실제로 설치된 에어하우스 원단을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혀 불이 안 붙죠? 자, 이곳은 흔히 보는 장판입니다. 장판은 어떻게 될까요? 야, 장판은 검은 연기가 나면서 탑니다. 자, 궁금한 점이 많을 텐데요. 에어하우스 효광규의 대표님을 만나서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이 에어하우스라는 게 되게 생소합니다.
맞아요.
네. 기본적으로 어떤 구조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먼저 에어텐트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흔히 아시는 건 이제 공기 기둥에 이제 바람을 넣는 거 에어텐트라고 하시는데, 저희 회사 내부적으로 이제 정의했는 정의를 말씀드리면, 기둥에 들어간 건 에어빔 텐트, 벽면에도 들어간 것은 이제 에어텐트.
아, 그래요?
그런데 이 에어텐트의 종류들이 또 몇 가지가 있어요. 그 종류 중에서 저희가 요번에 이제 말씀드리는 에어하우스는 저희가 이제 어떤 걸 모토로 했냐면 컨테이너 하우스, 우리 집이죠. 하우스는 집을 모토로 만든 거기 때문에 기존의 에어텐트 대형 제품보다도 외부의 바람이라든가 기후에 강하게 좀 더 설계를 충실히 된 제품을 저희가 에어하우스라고 존칭을 만들어서 이제 선보이게 됐습니다.
네. 음, 음,
사실 요즘 반응이 좀 뜨거워요. 저 불이 나고 내가 집이 없어졌어요. 그러면 가장 힘들지만 어떻게 해요?
음,
내일 또 우리가 밥을 먹고 생활을 해야 되고 돈을 써야 돼요. 그러려면 경제활동을 해야 됩니다.
음,
근데 농촌 지역은 내 주거지 근처에 내 사업장, 내 농경지가 있습니다. 그럼 거기를 가야 되는데, 지금도 실내체육관, 오늘도 제가 봉사활동 관련해서 몇 군데 갔다 왔는데요. 아직도 실내체육관 시내 1시간 30분 이렇게 장거리에 있는 숙소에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래서 너무 힘들어 하세요. 그래서 그분들께 제안 드린 건 그렇습니다.
네.
집을 컨테이너 하우스가 들어오려면 오래 걸립니다.
그렇죠.
예.
제작도 해야 되고, 길도 닦아야 되고, 기초 공사도 해놔야 되고, 예.
네. 그렇죠. 그래서 내 밭하고 내 집보다 먼 곳에 한 달, 두 달 뒤에 들어온들 이분들 이미 너무 힘든 상태예요.
음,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린 거는 이 에어하우스를 평시에는 이렇게 숙박시설이 농촌 지역엔 잘 없어요. 중소도시에는. 거기에는 우리 관광객들 오셔도 숙박시설이 미흡해서 조금 피곤하신데, 그거를 대용으로 해서 저희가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건물과 흡사한 내구성을 갖고 있는 이색적인 숙박 장소로 이제 사용하시고요.
음, 예. 음,
그리고 이런 이제 불상사가 재해 재난이 일어날 때는 즉시 제품 회수하는데 한 30분 정도면 가능하거든요.
네. 아.
제품 바람 넣는데 10분이면 됩니다. 그리고 집기 집어넣으면 되니까 반나절 하루 안에 거기 집 근처에 이렇게 농경지 텃밭에다가 저희 제품 설치해서 바로 일상으로 복귀를 하시면 가장 저희가 의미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laughs> 네. 음, 그렇죠. 그러면 제가 궁금한 거, 여기에 바람이 들어가 있잖아요.
네. 아, 맞아요. 네.
이거 나중에 안 빠져요?
빠지면 큰일 나죠.
볼록볼록하게 되어서 있는데, 이런 패치도 있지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제 압착되어 있는 면이 있는데, 이게 뭐냐면 고주파로 이제 압착을 하는 거예요. 본드로 하게 되면은 일정 열이 가해지면은 이게 벌어져요. 그래서 얘가 동일하게 서로 녹여서 재질이 두 개가 하나로 이제 붙도록 하는 고주파 압착 기술을 이용한 거고요.
아,
그리고 만약에 이제 뭐 사용하다 보면은 어떠한 상황 때문에 뭐 바람이 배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저기 여기 보시면 저희 스마트 블로어라고 있는데요. 저희가 원하는 압력을 설정을 하고, 그리고 만약에 바람이 이 숫자까지 빠지면 위험하다 그러면 그 저압을 또 저희가 입력을 하고, 근데 공기는 아시다시피 그 기온에 따라서 수축 팽창을 해요. 얘가 제가 예를 들어서 10이라는 압을 넣었는데 온도 때문에 11, 12, 13 이렇게 늘어나면 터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과압이라는 걸 넣게 됩니다. 그러면 이 모터가 자동으로 운영이 되고요. 전기요금 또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전기요금은 한 달에 10,000원 이상 나오면 제가 부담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왜냐면 얘는 한번 가동하면 한 1분 정도밖에 안 돌아요. 예, 그래서 콘센트에다가 이렇게 꼽아만 두셔도 충분히 운영이 되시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재질입니다.
네.
재질 자체를 우리 캠핑 하시는 분들이 보통 이제 에어 텐트 보시면 에어 텐트 기둥에만 들어가 있는 유사 재질인데요. 그 재질보다 저희가 동급 이상으로 더 두껍습니다. 회사마다 두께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딱히 말씀을 못 드리는데 그 두께보다 훨씬 더 두껍고, 나중에 한번 이렇게 체험하실 수 있으면 만져보시면 이건 텐트가 아니라 보트인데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네, 저도 그 느낌 받았습니다.
저희 이제 예, 그래서 거기 네,
텐트라기보다는 그 해병대 보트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아, 맞습니다. 네, 그거보다 이게 0.2mm 정도 밑에 단계인데요. 보통 텐트들은 0.4에서 0.65, 0.7 요걸 가장 많이 쓰는데, 저희는 가장 두꺼운 단계 제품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웬만큼 찌르거나 해도 뭐 끄떡 없고요. 바람이 빠진다 하더라도 스마트 블로에서 그래서 보충하고, 저희가 서비스 키트가 같이 나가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렇게 본드 이렇게 부착해서 현장에서 조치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표님, 지금 얘가 바람을 넣어줘서 일정 압력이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잖아요.
네, 네, 네. 네.
임의적으로 바람을 뺄 수 있어요, 혹시?
그럼요.
그러면 얘가 자동으로 돌아가 버리는지를 볼 수 있을까요?
네.
네.
그러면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스위치를 끄고, 자,
이건 껐어요? 아, 오, 바람을 불어 넣어주는군요.
네, 6.5가 되면 스타트 될 겁니다.
네.
강풍이 분다 생각해 봅시다. 강풍이.
네.
이거 어떻게 해야지, 이거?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뭘 보셔야 되냐면요.
에?
저희가 지금 밑에 고정을 안 한 상태인데요.
그렇죠.
벽면이 들어가는 걸 보셔야 돼요. 이 동체 자체가 형태가 무너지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저희 텐트들 보면 바람 불면 막 일렁일렁 거리고 막 안에 있으면 너무 무섭잖아요.
네.
막 지붕도 날아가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형태가 무너지지 않고 이대로 견고하게 서 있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
예. 여기서 제가 힘껏 이렇게 한 발을 뛰고 이렇게 밀었을 때 보시면 형태가 무너지지 않고 벽이 들어가지가 않잖아요.
통째로 움직여요, 통째로.
예, 그거는 저희가 여기 보시면 안전고리도 이렇게 굵은 것들이 있는데요. 여기는 등산용 로프를 이용해서 이제 강하게 이제 결박을 하면, 예, 바닥에다 강하게만 묶고 사용하시면 되고, 저희가 이제 아무래도 우리 마니TV <laughs> 보니까 댓글 많이 달렸던데 내구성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시는데 저희가 갖고 있는 제품 중에서 사실 이 제품이 가장 작은 제품이에요.
밖에다가 묶고. 네. 네. 그렇죠. 아.
저희는 보통 행사용, 대형 뭐 그런 곳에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보통 100명, 200명, 500명, 1000명을 대상으로 하는 제품들이라서,
네. 저런 건물만한 것도 있잖아요.
예, 저희 지금 앞에 있는 저희 회사 건물이 15에 20m 정도 되는데, 요 안에, 건물 안에 저희 에어텐트들이 이 건물만한 게 한 20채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자신하는 거는 지금 저희가 만든 에어하우스는요, 그냥 이동식 건물이다 보시고, 뭐 우박도 막 얘기하시더라고요.
<laughs>
우박 튕겨간다 뭐 얘기하시는데, 우박이 만약에 뚫으면 보트도 째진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강풍이나 폭우 폭설, 예, 자신 있고, 저희가 이미 요보다 훨씬 3배 이상 큰 제품으로도 수년 동안 사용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이 부분이 워낙 그 선두 기업이다 보니까 어떤 공신력 있는 기관에서 테스트, 흔히 말하는 KS 마크 이런 느낌의 어떤 그런 규격 샘플의 기준에 부합되냐의 어떤 이런 테스트 자료가 있는 건가요?
네네. 네네. 네. 네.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이 제품 자체가 이렇게 인증을 받지는 못했어요.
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 이걸 제품 인증을 할 수 있는 법이 아직 없어요. 네.
아, 어떤 기준점이 없구나.
법이 네. 그래서 저희가 관련 기관에 이제 말씀을 드려보니 말씀하시는 게 이제 모터가 들어가면 KC 인증, 항공 KC거든요. 유럽은 이제 CE 이렇게 가는데 KC 인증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저희는 아까 보셨던 스마트 블로 KC 인증 받았고요. 그리고 이 재질에 대한 것도 저희가 방염 원단 성적서를 부탁을 해서 드렸더니 그 또한 아직도 그 기준표 안에 저희 카테고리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할 수 있는 거는 시험 성적서, 공신력이 있는 기관에서 한국소방연구원에서 발행한 시험 성적서를 대체로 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예.
제가 봤을 때도 이 벽체가 상당해요.
네. 네.
그리고 공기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럼 바깥에 열기가 안으로 안 올 거고 바깥에 냉기도 안으로 안 올 거고 기본 단열은 확보가 된 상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저희 제품이 단열이 안 되면 무너지겠죠. <laughs> 그리고 이제 쉽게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예전에 이렇게 아파트 보면 베란다나 현관 창문에 이렇게 뽁뽁이를 막 붙여요.
<laughs>
예.
예.
왜냐하면 그 공기층이 갖고 있는 내부 온도 유지 효과를 사용하기 위해서 하시는데, 얘는 그냥 30cm가 전체로 다 되어 있어요.
그렇죠. 예.
그 어느 분들이 이제 저희한테 물어보세요. 안에 더우면 어떻게 해요? 추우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제가 역으로 여쭤봤어요. 선생님, 집에는 덥고 추우면 뭐 하십니까?
그렇죠.
난방하고 냉방하지 않습니까? 똑같습니다.
똑같이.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 에어하우스의 상당한 이 선두 기업으로서 길을 개척해 나가고 계신데요.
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습니까?
저희가 사실 너무 힘들어요. 규제도 많고 해야 되는 것들도 많고, 그리고 뭐 비용적인 부분도 많이 부담이 되고 한데, 어쨌든 뭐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러면 산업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초코파이처럼 어느 제품의 가장 중요한 명사처럼 이렇게 될 정도로 저희가 인정받는 기업이 된 게 제 앞으로의 꿈이고, 예, 바람입니다.
네. 그렇지. 네. 그렇습니다.